안녕하세요. 오늘 정신분석의 뜰 라캉 스타디 용어 해설 시간입니다. 오늘은 그 오이디푸스 컴플렉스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오이디푸스 컴플렉스라는 시기는 무엇을 가장 중심점으로 삼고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삼각관계라는 데 있습니다. 오이디푸스 컴플렉스 이전에는 엄마와의 이자 관계였죠. 아이가 엄마와의 이자 관계에 묶여서 엄마와 심리적 관계를 주고받았던 것이죠. 이건 상상계입니다. 라캉에게 있어서는. 엄마의 언어가 들어간다 할지라도 이건 상상계예요. 상상계적 상징계라는 얘기죠. 그러나 삼각관계, 즉 엄마, 아이, 아빠 이 삼자 관계에 들어갈 때에는 상징계적 상징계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세상을 향해 나가는 것이죠. 상상계를 탈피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거기에는 컴플렉스라는 불안 요소가 자리 잡고 있는 것이죠. 안락했던 이자, 엄마와의 이자 관계를 떠나서 아빠가 포함된 삼자 관계로 들어가면서 아이는 엄청난 불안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빠라는 존재 자체가 엄마와의 향락을 즐기는 것을 방해하는 인물로 등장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오이디푸스 컴플렉스의 삼자 관계라는 것은 아이가 아빠와 경쟁 상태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자아이는 아빠가 경쟁 상태가 되는 거고, 여자아이의 경우는 아빠를 두고 엄마와 경쟁하는 관계의 구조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경쟁한다는 것은 불안 요소가 자리 잡고 있는 것입니다. 향락 요소가 자리 잡는 게 아니라 경쟁한다는 것에는 불안 요인이 자리 잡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이디푸스 컴플렉스란 말이 나오는 것입니다. 남자아이의 경우에는 아빠를 경쟁 상대로 삼으면서 엄마와의 이자 관계를 끊임없이 유지하려고 하지만 아빠에 의해서 결국은 방해받고 두 손 두 발 다 들고 엄마와의 이자 관계의 향락을 포기하게 되는 것이죠. 이게 오이디푸스 컴플렉스를 극복하는 것입니다. 여자아이의 경우에는 좀 더 복잡하죠. 엄마에게 이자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가 엄마가 자기에게 만족스럽게 대해주질 않아요. 그래서 엄마한테 굉장히 정이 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아빠에게로 돌아서면서 아빠는 나에게 사랑을 주겠지 하고 아빠에게 돌아섰는데, 아빠에게 돌아서면서 아빠에게서 사랑을 받고 그 사랑의 징표로서 아기를 받기를 원했는데 아빠가 거기에 응해주지 않았단 말이죠. 그래서 또 아빠에게 실망하고 다시 엄마에게로 돌아가서 엄마를 동일시하면서 아빠가 아닌 제3자 남자를 지향하는 이런 구조로 가게 되는 것이 오이디푸스 컴플렉스 삼각구도의 하나의 전형적인 모습이죠.
여기서 이제 도착증이 나오는 구조가, 동성애가 나오는 구조가 어떻게 됩니까? <clears throat> 남자애는 아빠를 동일시해서 엄마와 같은 여자를, 다른 여자를 사랑하는 구조로 가야 되는데 아빠를 동일시하는 것이 잘 안 되면서 아빠를 내가 사랑해야 되는 대상으로 삼게 되는 것이죠. 아빠를 내가 사랑해야 되는 대상으로 삼게 되면 이게 남자 동성애라고 하는 것이고, 여자 동성애는 엄마와 동일시해서 다른 남자를 사랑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아빠가 안 준 그 이 상징적 팔로스, 즉 아기를 받지 못한 데 대해서 자기도 뭔가 자기 스스로 뭔가 줄 수 있는 주체라고 착각하는 거예요. 여자아이가 아빠에게 비록 아이는 받지 못했지만, 사랑은 받지 못했지만 자기는 아빠가 주지 못한 사랑을 줄 수 있는 사람이라는 환상 속에서 엄마를 사랑해야 되는 거죠. 그 상상적 사랑을 가지고 엄마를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여자 동성애로 가는 길이죠. 오이디푸스 컴플렉스라는 개념 속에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라캉의 그 결여의 3단계. 이걸 반드시 봐야 되죠. 결여의 3단계의 첫 번째 단계는 좌절이죠. 상징적 엄마, 현실적 엄마에 의해서 좌절되는 거예요, 아이가. 이 좌절은 반드시 필요한 것이죠. 적정량의 좌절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엄마의 결여를 발견할 수 있지 않겠어요? 엄마의 결여를 발견해야 주체 자신도 결여를 중첩시킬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결여의 주체로 들어갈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좌절 단계가 반드시 필요하다. 이 주체는, 행위자는 엄마다. 상징적 엄마, 현실적 엄마. 둘째 단계는 박탈 단계죠. 이거는 상상적 아버지가 작동하는 단계입니다. 엄마와 아이 속에 있는 상상적 아버지가 엄마로 하여금 아이를 뺏는 것이고 아이로 하여금 엄마를 뺏는 것이죠. 그래서 엄마와 아이의 이 간격을 분리시켜 놓는 거예요. 이게 박탈이라고 하는 단계죠. 세 번째, 거세라는 단계입니다. 거세라는 단계는 결국은 이제 박탈 단계를 지나서 아이가 남아든 여하든 아버지의 명령에 대한 태도, 아버지의 명령에 대한 어떤 태도를 갖고 그 부명을 수용하느냐에 따라서 거세를 통과하는 그 양상이 달라지게 되는 것이죠. 이 거세를 통과하는 자세에는 뭐가 있을까요? 세 가지가 있죠. 하나는 부정, 폐제라고 우리 배웠죠. Forclusion. 그 아버지의 명령이라는 게 아예 듣도 보도 못한 얘기예요. 그냥 없는 거예요. 처음부터 거부하는 것이죠.
그 Verwerfung, 이것이 바로 거부란 독일어 프로이드의 원어죠. 거부하는 거예요. 그 거부는 부인이 아니라 거부는 부정과 관련됩니다. 아예 없는 거예요, 그냥. 예. 그렇게 되면 이제 정신증으로 가는 것이죠. 정신증, 정신분열, 편집, 이쪽으로 가는 것이죠. 정신구조가. 둘째는 긍정하긴 하는데, Bejahung, 긍정은 하는데 아주 미세하게 긍정하는 것이죠. 그래서 나타나는 게 도착증과 공포증입니다. 도착증은 이 긍정은 하긴 하지만 이 이자관계로 돌아가는 거예요. 거세를 받아들이긴 하지만 그러나 퇴행해서 이자관계로 들어갈 때 이게 이제 도착으로 가는 길이죠. 그 다음에 공포증은 <clears throat> 받아들이긴 하지만 아주 미약하게 받아들임으로써 환상 속에 자기를 거세시키는 어떤 사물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래서 그 환상 속에서 만들어진 사물에 의해서 내가 거세를 받아들이는 거예요. 거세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주체가 형성되지 못하니까 어떤 그 공포스러운 그 사물 또는 동물을 설정해 놓음으로써 거세를 스스로 거세를 통과해 나가는 이런 단계에 가는 그 신경 구조가, 정신 구조가 바로 공포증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도착증과 공포증은 정신증과 신경증의 중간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제일 좋은 게 이제 신경증이죠. 강박증은 부명을 받아들이긴 하지만 그걸 억압하는 게 강박증이죠. 이 강박증의 주제는 내가 지금 살아있느냐가 그 주제예요. 내가 살아있느냐. 그리고 히스테리는 부명을 받아들이긴 하지만 그것을 회피하는 거예요. 내 결여를 보기를 회피하는 거지. 자꾸 내 결여를 보기를 원치 않는 거죠. 예. 그게 신경증 구조라고 하는 것이죠. 이런 그 구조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이디푸스 컴플렉스 시기의 그 성정체성 획득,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남아는 누구를 동일시해야 된다고요? 아빠를 동일시해야 되죠. 아빠를 동일시해서 엄마를 사랑해야 되니까 엄마와 같은 이성을 사랑하는 쪽으로 가야 이게 성정체성이 제대로 확보되는데, 만약에 아이가 아빠를 동일시하는 게 아니라 아빠를 불쌍히 여기거나 아빠를 사랑하는 쪽으로 가게 되면 이게 남자 동성애가 되는 거예요. 여자아이는 엄마를 동일시해서 아빠가 아닌 제3자 남자를 사랑해야 되는데, 엄마와 동일시하지 않고 아빠의 팔루스를 아빠로부터 상상적 팔루스를 끌어당겨서 그 상상적 팔루스를 가지고 엄마를 사랑하는 쪽으로 갈 때, 이렇게 되면 이제 비정상적인 성 정체성을 갖게 되는 것이죠.
외심, extimité라는 말이 있죠. 외심. 무의식은 외부에 있다. 무의식은 대타자의 언어로 구성되기 때문에, 구조화되기 때문에 무의식은 외부에 있다는 말이 가능한 거예요. 무의식은 내 안에 있는데 이 무의식을 이루는 요소, 구조를 이루는 그 원인자와 그 요소들이 외부로부터 오기 때문에 안에 있지만 외부에 있다는 뜻에서 외심이라는 말을 쓰는 것입니다. 주체는 외심적이다. 요구, <clears throat> demand라고 그래요. Demand. 우리가 하나의 공식을 알고 있어야 되는 것은 desire equal demand minus need라고 그랬어요. Desire는 욕망이라고 표현합니다. Desire는 demand minus need, demand가 요구예요. <clears throat> 요구라는 것은 자신의 욕구를 언어로 언어화시킨 게 그 요구죠. 예. 자신의 욕구를 언어화시켜서 그 요구하는 거, 그게 바로 요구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요구라는 것은 욕구가 언어화될 때에는 그 언어는 욕구를 100% 그 표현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어떤 바람이나 어떤 원하는 어떤 거를 우리가 말로 표현할 때는 이미 우리의 내부적인 어떤 상황이 말로 표현될 때는 그 내부적 상황이 100% 정확하게 나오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요구는 항상 채워지지 않는 X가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결여입니다. 채워지지 않는 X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구 마이너스 욕구인데 욕구는 어느 정도 물질적으로 채워지지만 그 채워지지 않는 X가 있는 거예요. 결여된 부분이 있는 것이죠. 예, 그것이 바로 요구입니다. <laughs> 그 요구가 과연 뭘까요? 그것이 바로 사랑의 요구. 사랑의 요구. 아이가 엄마에게 젖 달라고 앵앵댈 때 엄마가 아이에게 젖을 주잖아요. 그러나 그 젖을 먹이는 엄마의 사랑이 아이가 원하는 만큼은 오지 못한다는 거예요. 거기서 결여를 느끼는 것이죠. 좌절을 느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욕망 이퀄 요구 마이너스 욕구할 때 그 요구는 욕구가 충족되면서 빈자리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게 요구예요. 그게. 그 빈자리. 그것이 바로 요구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요인과 욕구 그리고 욕동, 이 중요한 세 가지를 하겠습니다. 이 두 가지. 그 요인은 별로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요인이라는 거는 라캉이 말하는 요인까지 하겠습니다. 요인이라는 거는 어떤 상징 체계를 얘기합니다.
가족의 요인이 있어요. 가족이 A라는 가족의 가족됨을 구성하는 요인이라는 게 있어요. 그것은 바로 가훈, 가족의 문화, 가족의 욕망, 가족의 언어, 이런 것들이 다 가족 체계를 구성하는 요인들이죠. 사회적 체계를 구성하는 요인들이 있어요. 한 사회를, 한 직장을, 한 학교를 구성하는 그 문화체계, 문화적 상징계, 언어적 상징계, 이게 있는 거예요. 그 회사의 어떤 그 상징체계, 회사의 문화적 상징체계, 언어적 상징체계, 이런 그 의사소통 구조, 이런 것들이 요인이라는 것입니다. 나 한 사람을 구성하는 요인이 있어요. 정신적인 요인이 있어요. 가치체계죠. 심리적인 요인이 있어요. 무의식적인 언어 구조가 그 바로 요인이 되겠죠. 또 어떤 정서 구조, 정서의 항상성, 이게 요인이 되겠죠. 그 다음에 나를 구성하는 어떤 지식체계, 이게 요인이 될 거예요. 또 내가 가진 문화체계, 이런 것들이 요인이 될, 이 주체를 구성하는 요인이 될 수 있는 거죠. 이런 걸 요인이라고 말합니다. 한 나라도 마찬가지죠. 다음 시간에는 욕구, 욕동, 이 굉장히 중요한 그 주제에 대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